얘 되게 건방진 남자애 같이 생겼지?
응. 나 안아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트름 또 해봐. 응? 트름 또 해봐, 이 멍충아. 오, 어이구 잘했네.
아이, 잘했네.
보란듯이 그냥 트름 막. 웃어? 왜? 땅콩같이 생긴 게.
뭐야, 이게. 창피한 줄을 모르고. 이게 뭐야, 이게. 목 부러져. 이씨. 으쌰. 아유, 무슨.
야, 너 되게 미남이다. 너 알랑들롱 닮았다. 딸인데 왜 미남이야? 어?
부릉부릉. 부릉부릉. 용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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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녀. 아! 찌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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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 찌끼. 찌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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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 찌끼. 어? 어?
엄마가 일을 하든 말든 어떻게든 엄마를 힘들게 해보겠다.
너가 약간 오줌 쌌다.
야, 이거 스토커네, 스토커. <laughs> 어떻게든 엄마를 힘들게 해보겠다. 야, 잘하네. 야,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인권 침해네, 인권 침해. 진이야. <laughs> 아유. 아, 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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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한 번만. 자, 코주니 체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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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입만.
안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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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싫어. 아!
<laughs> 이게 코주니 기분이다, 알겠냐?